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향기, 주님이 주시는 능력이 든든한 교회와 이 말씀을 전 세계에서 티비를 통해서 혹은 유튜브를 통해서 듣는 분들에게도 같은 은혜와 평강, 그리스도의 향기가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로 십칠 절을 통해서 택함 받은 자의 새 생활이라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거룩한 축복의 백성들입니다. 택함 받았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뽑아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로 사 절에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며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하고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너 대신 사람들을 내어준다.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라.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기쁨으로 축복으로 와닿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함 받은 자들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어디를 가나 주님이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시는 겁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할 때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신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택함 받은 자의 새 생활에 대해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택함 받은 자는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며 사랑하는 신령한 교제를 나누는 생활을 하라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택함 받은 자의 새 생활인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닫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 본문 십이 절입니다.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옷을 입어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백성들이 지녀야 할 새 성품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뭘까? 첫째가 긍휼입니다. 긍휼은 고통이나 역경에 처한 자에 대한 부드러운 동정심을 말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사십일 절 말씀처럼. 또 어, 자비라는 말은 마음에 악의가 없고 너그럽고 친절함을 가리킬 때 자비라는 단어를 씁니다. 잠언서 십사 장 이십일 절 보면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겸손인데, 겸손은 하나님께 대하여 낮은 자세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신명기 팔 장 이 절 보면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를 알려 함이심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요, 겸손한 자를 쓰시지만 교만한 자를 물리친다고 그랬어요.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 다음에 온유라는 말이 있어요. 온유는 회개와 겸손에서 나오는 부드러운 심정을 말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오 절의 말씀처럼. 그래서 우리는 온유한 자가 돼야 돼요. 그러므로 택함 받은 백성은 긍휼과 자비로 자신을 단장하고 온유와 겸손하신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좋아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예수 닮기 원합니다. 이 내 맘에, 이 내 맘에 예수 닮기 원합니다. 내 맘속에 신자 되기 원합니다. Lord, I want to be a Christian in all my heart, in all my heart. Lord, I want to be a Christian in all my heart. 우리는 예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가 입어야 할 옷이 있다고 성경은 가르쳐 주었어요. 무엇을 입어야 될까? 욥기서 이십구 장 십사 절, 내가 의를 옷으로 삼아 입었으며 의의 옷을 입어야 돼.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자. 빛의 옷을 입어야 돼.
에베소 사 장 이십사 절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하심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새 사람을 입어야 돼. 에베소 육 장 십일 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구 장 팔 절에 보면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의의 세마포를 입어야 합니다. 그러면 입었으면 성도가 벗어야 할 것이 있어요. 뭘 벗어야 됩니까? 모독을 벗어야 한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특별히 성령을 모독하면 안 돼요. 성령 훼방죄는 사하심이 없다고 그랬어요. 성령의 능력을 부인하고 기적을 부인하고 은사를 부인하고 그 놈만 찾고 그 놈에게 쩍쩍하고 살아가는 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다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에베소 사 장 이십이 절 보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돼요. 에베소 사 장 이십오 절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거짓된 모든 행실을 벗어야 돼요. 진실한 크리스찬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에베소 사 장 이십육 절 보면 분노를 벗어버려야 돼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아라. 여러분, 우리가 성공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분노 조절이 잘 되는 사람 되게 성공해요. 분노 조절이 잘 안 되는 사람은요, 잘 나가다가 하루아침에 추락하는 걸 너무 많이 봤어요. 감정 조절을 잘해야 돼요. 내 속에 있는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고 욱 해버리면 사람이 다 떨어져 버려요. 솔직히 말해서 일본 사람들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 거의 없죠. 그런데 일본 사람들 속에는 그냥 위선 떨고 그래도요, 분노 조절을 하는 것 같아요. 누구든지 만나면요, はいはいはい 해서 물건 다 팔아먹어요. 그게 분노 조절을 하니까 성공을 해요. 경제 대국은 대국은 인정할 건 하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분노 조절을 못하면 안 되는 겁니다. 참을 때 참고 인내하고, 얼굴빛이 말이에요, 칠면조가 돼갖고 노랗다 파랗다 하얗다 붉었다. 하나님 앞에 꾸중을 듣고 또 주의 종이 여러분들에게 좀 잘못한 거 지적만 하면 얼굴이 붉었다 파랗다. 성공률이 거의 낮습니다. 분노 조절을 잘하세요. 분노를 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골로새서 삼 장 팔 절 보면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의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이런 것들을 벗어버리래요.
골로새서 삼 장 구 절에 보면 옛사람의 행위를 벗어버리라. 예, 성경에 얼마든지 나와요. 무겁고 얽매이기 쉬운 죄를 다 벗어버리라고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택함 받은 자의 새 생활이 뭘까? 피차 용서하며 사랑의 띠를 매라고 오늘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랑의 삼 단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가 용납의 단계입니다. 용납은 상대방이 어떻게 나오든지 변함없이 대하는 것을 용납이라고 해요. 두 번째 단계는 용서의 단계입니다. 용서는 누구에게든지 악한 감정을 갖지 않고 그리스도께서 용서하신 것 같이 덮어주는 조건 없는 사랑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는 용서하는 자를 용서하신다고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본문 십삼 절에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며 피차 용서하되. 세 번째 단계는 사랑의 단계입니다. 용납하고 용서했으면 사랑해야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삼 장 십 절 보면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야고보서 이 장 팔 절에 보면요, 에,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이게 사랑은 최고의 법이랍니다. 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을 보면 사랑은 최고의 은사입니다. 그래서 사랑이 넘치는 사람이 최고입니다. 사랑은 최고의 덕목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칠 절 보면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에 뭘 더하라? 사랑을 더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 교회의 위대한 힘은 역사가 몇백 년 됐느냐? 교회가 수십만 명 모이느냐? 교회 건물이 아 화려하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랑이 얼마나 넘치느냐? 거기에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요, 정말 사랑으로 충만해야 돼요. 그래서 교회 예배 드리러 오는 사람들이 너무 즐겁고 기쁘고 행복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여 온전한 띠를 매라고 오늘 본문 십사 절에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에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괭과리가 되고 그랬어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래서 사랑의 온전한 띠를 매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배신하지 말라. 이 띠가 뭡니까? 띠. 묶어놓는 거예요. 배신하지 마라. 성경의 배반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에 대한 배반으로 형벌을 받은 자가 나오지요. 사마리아가 그들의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질 것이요. 호세아 십삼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반함으로 사도행전 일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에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신앙적인 배반은 불신자보다 더 악하다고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신앙의 배신이 없기를 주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습니까? 나는 너를 위하여 몸 바쳐 피 흘려 생명까지 다 주었는데 너는 나를 위해서 뭐 하고 있느냐 라고 질문을 한다면 대답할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예레미야 애가 일 장 이 절을 보면 친구의 배반으로 원수가 되었도다 하는 말씀이 있어요. 또 압살롬처럼 자식이 부모를 배반하여 최후가 비참하게 되었죠. 사무엘하 십팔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보면 사실은 압살롬이가 어? 자기 아버지를 죽이고 자기가 권세를 짊어지려다가 자기가 압살롬이 압살을 당해서 죽은 거예요, 사실은. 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배반하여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도 있죠. 성경을 잘 보시면요, 사도 바울을 배반하여 세상이 너무 좋아서 떠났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게 성경에 나와요. 음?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살다 보면 관계 회복이 좋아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주의 종을 배반하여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가 있다. 성경에 가르치죠. 사울 왕이 사무엘을 배반하여 제사 드리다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얘기가 사무엘상 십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서로 사랑하는 것이 뭡니까? 그래서 새 계명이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목사와 성도, 성도와 목사, 목, 목사님과 장로님, 목사님과 아, 이 교인들과의 관계, 장로님과 성도의 관계가 서로 사랑하는 관계가 돼야 돼요. 사랑은 어떤 것입니까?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우리가 덮지 못해서 헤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랑의 특성이 있어요. 사랑은 무슨 특성을 가지고 있을까? 사랑은 귀한 것인데, 잠언서 십오 장 십칠 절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사랑이 너무 소중한 거라는 거죠. 잠언서 십 장 십이 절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잠언서 십칠 장 구 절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랬어요. 그 다음에 로마서 십삼 장 십 절 보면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악을 행하지 않는다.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을 내어 쫓아버린다고 했습니다. 사랑은 거짓이 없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구 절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어디에 속하라? 선에 속하라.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이 무엇일까요? 마음을 같이 하는 거예요. 빌립보 이 장 이 절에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고린도전서 십삼 장 오 절로 칠 절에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아니하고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고 모든 것을 참고 믿고 바라며 견디는 것이다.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 보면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게 사랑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라고 성경은 가르쳤는데 사랑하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다고 또 가르쳐 주네요. 우리가 십 계명을 보면요, 사 계명, 오 계명을 보면 하라 해놓고 나머지 여덟 가지는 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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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고 기뻐하지 않는 일은 하지 말라. 이게 계명이에요. 그래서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켜라. 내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라. 그래서 뭘, 뭘 말아야 되느냐? 악과 거짓은 사랑하지 말아야 한다. 시편 오십이 편 삼 절입니다. 또 세상을 너무 사랑하지 마세요. 돈, 명예, 권세, 지식 이런 것 때문에 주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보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세상 향락을 사랑하지 말으라고 잠언서 칠 장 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또 이사야 일 장 이십삼 절을 보면요, 뇌물을 사랑하지 말라. 그냥 여러분들 뇌물 좋아하지 마세요. 뇌물 좋아하다가 얼마나 망신들 당하고 있습니까?
요즘에 여러분 이, 이 공무원들 보면 참 많이 깨끗해요. 제가 구청장님 만나고 시장님들 만나고 저는 뭐 그냥 뭐 뇌물이 아니죠. 그냥 인사하러 가고 서로 교제하는 거니까 잘 맞친하고 또 그래서 만나는데, 만나면요 꼭 박카스 하나 가지고 가도 그냥 돌려 보내줘요. 그래서 저는 그분들을 만날 때는요 제가 좋아하는 음식, 음료를 사갖고 가요. 왜? 돌려받으니까 내가 그걸 먹는 거예요. 어차피. 좀 웃어봐요. 뇌물을 좋아하다가 하루아침에 날아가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교회 안에서도 서로 부탁하면서 뇌물 좋아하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이거. 그리고 예레미야 이 장 이십오 절 보면 내가 이방신들을 사랑하였은즉 그를 따라가겠노라 하도다. 책망하고 있어요. 이방신을 사랑하면 안 돼. 우상을 버려야 되고요. 우상 숭배는 하나님과 뭐가 된다? 원수가 되나니 그랬어요. 또 돈을 사랑하지 마세요. 디모데전서 삼 장 삼 절에 보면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아라. 그래서 저는요 돈 얘기를 안 하잖아요. 우리 교인들 참 좋아해요. 제가 돈 얘기를 안 하니까. 지금까지 한 번도 내 평생에 부흥회를 그렇게 전국을 다니면서 돈 얘기한 적이 없어요. 예. 가끔 가다가 헌금 얘기는 했어도 돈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 제가. 네. 왜? 헌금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해서 공경하는 마음으로 드려지는 거룩한 축복의 예물, 이게 헌금이거든요. 그 다음에 베드로후서 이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보면요, 불의의 싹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았다. 불의한 싹을 사랑하지 말아라. 불의하게 돈 버는 거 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 버는 게 아닙니다. 기독교의 최고의 강조할 점은 결론이 뭡니까? 사랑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 보면 예수님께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택함 받은 자의 새 생활 세 번째, 그리스도의 평강이 마음을 주장하게 하여야 한다. 이게 오늘 본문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빌립보 사 장 육 절로 칠 절 보세요. 감사함으로 주님께 기도할 때 그리스도의 평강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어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셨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진정한 평안을 받아야 한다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말합니다. 평안을 믿는 자에게 최고의 형통이 있는데 그게 형통은 그게 뭐예요? 복 중에 복이잖아요. 여러분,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에 누구에게 형통합니까? 피스메이커. 예루살렘을 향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내가 형통케 하리라. 그런 사람은 영에 속한 자예요. 그런 사람은 영생과 평안, 평안의 축복이 형통이잖아요. 로마서 팔 장 오 절로 육 절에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플러스 뭐가 와요? 평안이니라. 여러분, 자식이 잘 될 때, 사업이 성공할 때, 건강할 때, 은혜 충만할 때 평안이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평안은 최고의 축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든든한 성도들이요, 생명과 평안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네 번째 택함 받은 자의 새 생활이 뭘까? 본문 십육 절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히 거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가르쳐 줍니다. 말씀은 능력 있는 믿음을 갖게 해주거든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래서 성경에 보면 말씀 한마디로 죽은 나사로를 살리잖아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삼 절 사십사 절에 보면 말씀으로 에스겔 골짜기 해골바가지들이 변하여 큰 군대가 되게 하시잖아요. 에스겔 삼십칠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에스겔 골짜기에 살이 붙어라, 가죽이 붙어라, 심줄이 붙어라 그대로 된 것처럼 이게 바로 뭐냐? 선포된 말씀. 주의 종들이 단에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 아멘하고 받으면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마음속에 풍성히 거할 때 지혜로 가르칠 수가 있다고 그랬어요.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 이 말씀은 내 속에 말씀으로 충만히 있으면 누구를 권면해도 말씀이 툭툭 튀어나오는 거예요. 말씀에 의하여 권면하는 거예요. 그래도 저도 설교할 때 말씀을 많이 넣어주는 이유는 그 말씀이 내 속에 충만할 때 그 말씀이 상대방을 권면하고 변화시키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마음속에 풍성히 거할 때 권면할 수 있다고 하는 로마서 십오 장 십사 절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마음속에 풍성히 거할 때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게 된다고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말씀이 마음속에 풍성히 거할 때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음을 시편 백사십칠 편 칠 절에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택함 받은 자의 새 생활 다섯 번째입니다. 무엇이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라고 오늘 본문 십칠 절에 가르쳐 줍니다. 모든 일을 어떻게 하라? 주께 하듯 하라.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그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 그리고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 보면 모든 일을 하나님이 하신 것처럼 해야 된다. 그래서 말도 하나님이 하신 것처럼, 하나님이라면 뭐라고 말할까? 라고 생각 좀 하고 말하고 행동하라는 뜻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적을 행하고 말씀을 전포했다고 사도행전 사 장 십 절로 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론적인 말씀입니다. 택함을 받은 자는 새롭게 변화된 삶을 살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기억하십니까? 첫째가 뭡니까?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옷을 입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다시 새겨보세요. 피차 용서하며 관용하고 사랑의 띠를 매야 한다. 세 번째가 그리스도의 평강이 마음을 주장하게 하여야 한다. 세상에 주는 평안은 일시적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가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히 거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다섯 번째가 뭡니까? 무엇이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나 같은 자를 택해 주심에 평생 감사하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주님이 능력이, 주님이 주시는 평강 행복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